안녕하세요. 오늘 벽난로 난방하면 얼만큼 따뜻해지는가 많이들 물어보셔서 오늘 벽난로 난방하면 이 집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보려고 제가 아까 퇴근하고 와서 창문 다 열어놨습니다. 일부러. 안에 가서 보시면 어, 보시면 일단 주방 창문 열어놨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도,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문 열어놨었는데 여기도 닫고, 그리고 이 층에 선풍기도 틀어놨고요. 선풍기도 끄고 이렇게 하면 창문을 다 닫았습니다. 아날로그 온도계 있는데 이거는 좀 안 정확한 것 같아서 고장난 것 같아요. 이거 디지털 온도계 이거 알리에서 산 건데 온도가 지금 칠 점 삼 도, 사 도 나옵니다. 습도는 사십팔 퍼센트, 뭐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산화탄소 농도 사백십이 피피엠이고 칠 점 오 도인데 이거 오늘 벽난로 가동해서 실내 온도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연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? 이 장작에 물기가 있어가지고 이 수분이 증발하면서 이렇게 연기가 나는데, 연기가 이게 옆에서 보시면 어, 난로 밖으로 안 나옵니다. 이게 난로 안으로 이게 연통 쪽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거든요.
어, 이제 막 착화했고요. 아직 열이 안 올라서 이 팬이 안 돌아가는데 어, 서서히 좀 돌기 시작하네요. 지금 온도가 십일 도까지 올라갔거든요. 십일 점 육 도인데 이거는 이제 창문 다 닫고 이제 열 피우기 시작해서 조금 올라간 것 같은데 오늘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창문만 닫아도 이 단열이 잘 돼 있어서 좀 따뜻하더라고요. 다율! 이거 있어. 한번 보자. 오! <laughs> 바이바이. 어, 한 삼십 분 정도 불 피웠는데요. 지금 이글이글 잘 타고 있고요. 엄청 따뜻합니다. 에코팬도 힘차게 돌아가고 있고, 이 옆에 보면 온도계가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삼백 도 조금 넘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정확한지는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 일단은 뭐 삼백에서 사백 도가 제일 베스트라고 되어 있긴 한데 눈금이 여기 있거든요. 삼백 도 조금 넘었는 걸로 나오고, 그 다음에 요거 온도계가 어, 온도계가 이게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이 배터리를 연결한다고 위치를 좀 옮겼는데요. 어, 일단은 지금 십오 점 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어, 습도는 사십이 퍼센트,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는 없고요. 씨오투는 팔백 피피엠. 뭐 씨오투 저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십오 점 이 도인데 벽난로에서의 거리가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.
가동한 지는 한 삼십 분 정도 됐고, 이 실내가 워낙 기밀하고 작다 보니까 온도가 금방 오릅니다. 이제 말하는 사이에 십오 점 오 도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계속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김도 막 나고 있거든요. 주전자에서 김도 나는데 이제 이거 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어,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. 지금 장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안에 볼까요? 어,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고, 지금 실내 온도는 이십 점 오 도까지 올라갔는데요. 어, 사실 지금 살짝 더우려고 합니다. 이게 단순히 실내 온도만 가지고 측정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진짜 훈훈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 플리어라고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요걸로 표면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벽난로 온도 보면 이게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백오십 도 이상은 측정이 안 됩니다. 이게 백오십 도 넘어가고 있고, 바닥 온도는 이십사 점 오 도 이렇게 나오고, 러그 위는 러그 위도 한 이십삼 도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거 맞는 건가? 벽난로 주변 엄청 빨갛게 나오고, 아, 연통 한번 볼까요? 연통이 한 육십이 도 정도 나오네요. 칠십, 팔십 도 가까이 나오네요. 칠십팔 도, 팔십 도. 위로 올라가면 육십이 도 정도 나옵니다. 단열 어디가 잘 되는지, 뭐 열이 어디서 새는지 이렇게 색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어, 사람 제 손을 한번 볼까요?
삼십사 도, 오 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삼십삼 도. 약간 오차는 있어도 대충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십일 점 육 도 넘어섰고요. 어, 전 사실 땀이 나기 시작했거든요. 이거 라면은 물이 팔팔 끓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물이 팔팔 끓지는 않습니다. 그냥 이렇게 김이 날 정도? 그냥 이대로 라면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더 이상 뜨거워서 더워서 불을 못 댈 것 같고 그냥 이대로 라면 끓이겠습니다. 첫 번째 장작 넣은 지 이제 한 1시간 하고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. 정확하게 한 시간 오 분 만에 이십삼 도 됐습니다. 이십삼 점 일 도인데 어, 첫 번째 장작이 삼분의 일 정도 탔습니다. 첫 번째 장작이. 이십삼 도면 사실 지금 안에 덥거든요. 더워서 불문 닫겠습니다. 불문 닫고 이대로 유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약간 군대에서 먹던 봉지라면 뽀글이처럼 됐는데요. 그래도 보시면 쪄진 것 같지만 익긴 익었습니다. 네, 뽀글이 그 맛입니다. 군대에서 먹던 뽀글이 그 맛입니다. 그냥 라면은 가스레인지에 끓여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벽난로에 끓이려면 지금도 더운데 불 더 많이 떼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벽난로 난방으로 토탈 한 시간 반 걸렸는데요. 이십사 도, 이십삼 점 구 도, 이십사 도까지 올렸습니다. 더워서 땀이 조금 나려고 하는데 이미 땀이 좀 났습니다. 어, 이제 더워서 더 이상 못 댈 것 같습니다. 지금 밖은 영하 삼 도 됐는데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